나는 로이조, 아프리카티비 대표 비제이다. 한 번 방송을 할 때마다 별빛처럼 내리는 별풍선들. 돈도 여자도 마음만 먹으면 모두 가질 수 있었지. 남 부럽지 않은 삶을 살았다. 하지만 내가 가지지 못한 건 단 하나, my sweet home. 서울에 이렇게 많은 아파트가 있는데 내 집을 마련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다. 뭐야 이거. 아, 래미안 아트리치 말 안 된다 이거. 우리 조상님 뭐 하신 거야? 아, 땅만 사놨어도 여기 나도 금수저 살 수 있었는데. 어우. 하, 천장산이라 남 탓할 필요도 없고 인생 어차피 혼자인데 집도 없는데 어차피 뭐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거야. 하, 여기가 내 집이지. 아, 단풍 이거 스무스하구만. 하, 이불 따뜻하구만. 아이고 좋다. 무슨 소리야? 어? 뭐, 뭐, 뭐지? 어? 이쯤에서 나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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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되는 건가? 여보세요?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여보세요?
뭔 소리야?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어?
어? 여보세요?
어이,
여보세요? 그 운전 받으신 분 누구시죠?
누구요? 나는 석강굴에 사는 봉준이요. 당신은 누구요? 그리고 이 해괴한 물건을 이건 무엇이란 말인가?
어, 봉준이 저고요. 뭐 이게 우리가 대화하는 게 무전기잖아요.
내가 봉준이요. 당신은 누구요? 내가 봉준인데. 어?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 누구요?
석강굴이 어디야? 음, 어디 시대 사람이세요?
그걸 지금 몰라서 묻나? 지금은 영조 임금님 시대지.
영조 임금님이요? 그렇다면 당신은 나의 조상님?
아니 그럼 넌 나의 미래?
여기 미래에서는요, 석강굴에 래미안 아트리치라는 좋은 아파트가 생겨요. 거기서 종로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종로 삼가까지는 말 타면은 반나절 걸리고 걸어가면 한 하루 정도는 걸리지.
네? 하루라고요? 아니 지금은 도로랑 지하철이 잘 돼 있어가지고 신이문역에서 종로 삼가까지 십팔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어, 돌고 지역에서는 일, 이, 삼, 오 호선 통해가지고 환승하면 출퇴근도 스무스하다고요. 거기다가 청량리역에서 삼성동까지 아, 지티엑스라는 노선이 생겨가지고 단 한 정거장이면 갈 수 있다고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지티엑스는 뭐고 무슨 한 정거장 뭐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여기 주변 환경도 대박이거든요. 중랑천 끼고 중앙수변공원도 있고 북서울 꿈에서도 가깝고요. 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의릉도 있어요.
의릉? 의릉이면 승하하신 경종 임금님의 무덤인데.
의릉은 경종의 묘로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천장산 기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돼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요.
그래, 내가 지금 조상님이랑 얘기하고 있잖아. 그래. 아, 미래. 조상님, 조상님. 제가 그 동네에 래미안 아트리치라는 고급 아파트가 생긴다고 했잖아요.
후 뭐라고?
신이문역에서 청량리역까지 칠 분 거리에 백화점, 쇼핑몰, 대형마트, 영화관 없는 게 없어요. 지리고지고 스무스하죠. 아, 그러니까 의릉 주변으로 오십 리 땅을 다 사시라고요.
뭐? 땅을 사라고? 여보쇼! 여보쇼! 아이, 땅을 사라고? 이 거지 같은 내 인생 한번 바꿔보는 거야. 근데 땅을 사면은 이게 대박이 날 수 있는 건가? 그래, 땅을 사서 인생을 한번 바꿔보자. 그래, 여보!
아, 제일 중요한 말인데 알아들었겠지? 그래, 미래 바뀔 수 있어. 좋아.
여보! 여보! 우리가 두, 부자가 될 수 있어! 우리가 부자가 될 수가 있다고! 대박 소식, 대박 소식이야. 어? 대박 소식이라고.
뭐가? 뭔데?
그 석강고 으릉 옆에 그 빈 땅 있지?
어, 어, 어.
어? 그 땅을, 거기 땅을 사야 돼. 거기 땅을 사면은 그 아, 아트, 그 아트, 아트리치, 아트리치 래미안 아파트에 아트리치 래미안 아, 호리미언 라이프, 호리미언 라이프.
땅을 사? 아, 아, 뭐? 뭔?
거기에 백화점이랑 마트 굉장히 많이 생긴대.
어, 어, 언제?
어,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두, 부자가 될 수 있어! 우리가 부자가 될 수가 있다고!
내가 진짜 너 때문에. 쌍놈 새끼야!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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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부자가 될 수가 있다고!
야, 쌍놈 새끼야! 나가갖고 수란 사태가 이천십일 년이야!
어? 설아!
우리가 잘하는 뭐라 아니야, 이거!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어! 어? 내가, 내가 다 들었어, 임마!
음, 음, 음. 걔 봉준이 있는가?
어, 자네 왔는가?
어, 오랜만일세, 봉준이.
어, 어, 어서 오게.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설이 오랜만이야.
어,
여전히 곱구만.
이 놈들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 반가워서 그랬네. 아유.
나가서 얘기하세요.
어?
지금 상황이 안 좋다.
아니, 불러놓고서 나가자는 건 뭐.
아, 아, 나가서 얘기해, 나가서, 나가서.
왜?
아, 아, 아니, 아니, 상황이 안 좋아.
주전부리라도 좀 씻고 나가지. 설이!
아, 빨리 나가서 얘기해.
설이!
아, 빨리 나가서 얘기해.
아직 늦지 않았네, 설이!
아, 빨리 나가서 얘기해.
설이!
쌍놈 죽여! 어.
어.
어, 이 사람이?
아유, 빨리 와보라니까.
어?
아우, 빨리 와보게.
또 돈 빌려달라는 거 아니야, 이 사람?
아이, 아니라니까, 빨리 와보게.
어이구, 이 사람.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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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당시 천민들은 직접 땅 거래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천민보다 등급이 높은 양인이자 친구였던 보부상인 보겸에게 땅 구입을 부탁한 것이죠.
뭐? 그게 실화인가?
아이, 실화라니까. 쉽게 들어보게.
뭘 그렇게 바지 속에서 주섬주섬 꺼내? 아, 이 사람이?
아, 이게 내 전재산이야. 나 좀 도와주게. 거기 투자 가치가 높아서 땅을 사면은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들었어.
그런데 이게 그 땅이 이게 사기가 쉬운 땅이 아니야.
아이, 그래.
양반들이 살려고 하는 땅인데 네가?
아, 참.
전재산이라면서 뭘 또 꺼내?
아이, 마지막, 진짜 마지막일세.
이 사람이 계속 나와.
이거 한 번만 받고 나 좀 이렇게 좀 도와주게. 응? 아이, 마지막일세. 정말 아무것도 없어, 이제.
양말 한번 벗어보고.
아, 양말 못하니까 그러네. 아유, 속고만 살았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내가 힘 좀 한번 써볼라니까 메딜레로 내가 집으로 한번 찾아감세.
아이, 고맙네, 고맙네. 아이, 고맙네.
음.
아이, 친구.
아, 이거 좀 부담스럽고. 음.
<laughs> 잘 다녀오게. 잘 다녀오게.
이런 미련한 놈.
아이, 믿음직스럽구만. 잘 다녀오게.
예로부터 친구끼리는 돈거래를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모습이 보겸의 마지막 모습이 됩니다. 그렇게 삼십 년 지기 친구를 잃게 되는데요.
아, 마트 내 거. 이마트가 뭐야? 조상님 이름도 따고 내 이름도 따고 봉준마트로. 아, 세상을 지배하겠어 이제.
어, 여기 마트? 이거 당연히 내 거지. 어, 어, 어서 와요. 어, 많이들 사가시고. 예, 반갑습니다. 당연히 여기 마트 내 거고, 옆에도 이제 자리가 비어가지고, 이번에 내가 마트 확장을 하려고.
아, 뭐야?
음, 아, 여기 뭐, 아, 몇 번 싹 다 여기, 어?
내게 아니었어?
좋아, 좋아.
아, 아, 무슨 잘못됐어?
여기까지 해가지고.
뭐야 임마! 야! 너 거기서 왜 나가 임마!
야 임마 봉준이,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요?
야!
어? 아우 내가 답답하다 여기서 진짜. 아우 내가 여기
좀 나가 임마! 혼자 있고 싶으니까 좀! 어?
혼자 있고 싶으니까 뭘 나가. 너 나 백정이라고 무시했지? 그런데 나 소 잡을 때 같이 따라다니면서 기술이라도 배웠으면 이 모양 이 꼴을 안 났을 거 아니여.
기술은 임마! 손은 너만 잡아라고! 아니 보겸이나 빨리 잡아오라고!
아이고 그놈이 이미 사기를 치고 갔고 일단 잊어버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소를.
어디냐! 어디든 나가!
아우 답답해 죽겠네. 답답해 죽겠네. 너 얼굴 나오면 내가 진짜 아주 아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그리고
뭐 임마?
설이 그만 놔줘.
뭔 뚱땅 같은 소리야 임마!
뚱딴지 같은 소리긴 너 때문에 설이 인생 다 망치고 이제 나한테 줘.
무슨 소리라는 거야? 어? 무슨 소리라는 거냐고!
무슨 소리 하긴 임마! 이미 늦었어!
뭐야? 넌 왜?
아우, 어 왔어?
나 이제 오빠 따라서 소 잡는 기술 배워가지고 같이 다니기로 했어.
친구야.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이고 미안하다.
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무슨 상황이긴 실제 상황이지.
아니 설아, 아니 설아, 아니 친구야, 아니 이게 뭐야?
아유, 갑시다.
안 돼! 안 된다고!
오래 기다렸지?
아 괜찮아. 소고기나 먹으러 가자. 아 이거 다름이 아니라 대글 말하려다.
응.
사실 저기 뒤쪽 있잖아.
응. 응.
다 오빠 땅이야.
이 넓은 데가 다?
음, 저기 으릉 쪽, 저 한해 정도 어, 내가 저 다 그 이사장 알아 사실.
아, 그렇게 막 말해도 되는 거야?
어 말해도 돼. 뭐 친한데 뭐 너는 오빠만 믿고 따라오면 돼.
음.
아니 근데 이게 궁금한 게 내가 언젠가부터 우리가 어떻게 알았지?
응. 갑자기 오빠가 좋아졌어.
그래?
이게 왜 그러는 건지 난 잘 모르겠거든?
뭐야? 둘이 왜 있는 거야? 미래가 바뀌었어. 미래가 바뀌었다고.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아!
거리로 만들.
아니, 서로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찾았어?
여기서 끝난 거야?
오빠 그렇게 됐어.
사랑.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요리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미안해, 오빠.
야 요즘 대세 뭐 감이설 아니야? 안...
가자, 설아!
오빠 왜 이래? 오빠! 오빠, 어떡해, 무서워.
아우 좀.
야, 너 알아서 뭐 저기 식당 앞에다 청구해. 내가 돈 쏴줄게. 원하는 만큼 알아서 해라.
여보시오! 여보시오!
아, 조상님. 대체 어떻게 했길래 내 여친이 바람이 나고 아, 땅을 왜 안 산 거야, 왜?
나 네가 말해준 땅 팔고 양반들에게 몰매만 맞고 돌아왔어. 거기도 그래? 돈 있고 백 있으면 뭔 짓을 해도 괜찮은 거야?
그건 내 할 바 아니고요. 조상은 무슨 조상이야. 후손한테 많은 걸 물려줘서 잘 살게 만들어야지.
야 임마, 나 다 망했어 임마. 너 때문에 부인도 있고 친구도 있고 돈도 다 잃었다고. 곧 있으면 여기 집도 다 빼야 된다고. 이 집도 곧 있으면 다 빼게 된다고. 너 때문에 이 무적이 하다가 내 뭐야?
그래.
얘는 왜 계속 지말만 하고 끊는 거야 진짜. 아, 내 인생 망했어. 망했어. 내 인생 망했다고.
내 미래는 내가 바꿀 수 있어. 나에게 청약통장 있잖아. 역세권 개발 수혜를 누릴 수 있는 래미안 아트리치. 내가 직접 청약해야겠어. 설아, 잠깐만.
어, 뭐야.
우리 미래 바꿀 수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잘못 생각했어.
어?
우리에게 청약통장 있잖아. 래미안 아트리치에 함께 살 수 있는 거야. 설아. 진짜 래미안 아트리치.
오빠, 여기 와봤던 것 같아.
아. 어.
안녕하세요.
음, 음.
부부 특공 때문에 오셨나요?
네. 네, 청약 넣으러 왔어요.
네네. 두 분 사이에 아기는 있으신가요?
어머, 무슨 푸른 거는 뭐.
근데 저희 특공에서는 아이가 있어야지만 신혼부부 특공을 접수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아.
혹시 뱃속에 있는 것도.
네, 뱃속의 아이도 가능하세요.
아, 네.
아유. 네.
저희 병원에서 뛰어오시면 되거든요.
아, 이거 하려고,
아.
네네.
네, 얼마 전.